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아우디의 덩치 큰 에스유브이죠. 큐 세븐인데요. 저희가 큐 세븐을 테스트했을 때가 지난 이천십육 년인데 삼 년이나 지난 지금 같은 모습의 큐 세븐을 다시금 만나고 있습니다. 네, 아우디 그동안 뭐 여러 이슈 때문에 차를 못 팔았던 그런 브랜드였는데, 어, 차이점이 있다면 기존 모델 네, 일억 원을 넘어서는 가격을 갖고 있었는데 현재는 칠천만 원대, 물론 할인해서 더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이 얘기는 뒤에서 하기로 하고, 어, 어쨌든 구성을 간소화하면서 가성비를 추구한 것이 이번 모델의 특징인데요. 과연 그런 아우디 큐 세븐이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이 세대 큐 세븐은 이천십육 년 국내 시장에 출시됐습니다. 당시는 육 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됐었는데요. 이번에 출시된 모델은 같은 사양의 엔진만 사 기통 이 리터 가솔린 터보로 바뀌었습니다. 참고로 해외에서는 큐 세븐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새로운 외관과 실내 디자인에 각종 첨단 장비 탑재도 강화됐습니다. 국내에서 판매하기 위한 인증 작업이 너무 늦어진 것이 원인이지만 시기적으로 구형 모델을 판매한다는 지적은 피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디자인은 저희 팀이 과거에 테스트했던 모델과 동일합니다. 휠 디자인이 새로워진 정도네요. 램프 디자인에 힘을 쏟는 것으로 유명한 아우디인 만큼 존재감은 여전하네요.
국내 출시 사양은 사 기통 모델임에도 사륜 시스템이 기본 탑재됐습니다. 그래서 전면, 측면, 후면 모두 콰트로 글자를 부각시켰습니다. 인테리어도 기존과 동일합니다. 참고로 해외에서 판매 중인 후기형 모델은 이렇게 많이 달라집니다. 버추얼 콕핏이라고 불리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계기판은 타사도 많이 사용하는 구성이죠. 이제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는 조금 작게 느껴집니다. 터치도 안 돼서 불편하고요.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 완성도는 뛰어나며 각종 소재의 고급화도 장점입니다. Ambient light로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죠. 애플 카플레이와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합니다. 앞좌석은 열선 기능만 있습니다. 뒷좌석은 정말 넓죠? 시트 슬라이드 범위를 비롯해 시트백 각도 조절 범위까지 넉넉합니다. 뒷좌석 각도 조절은 열여덟 단계로 세분화했다는 점이 인상 깊네요. 테스트 모델은 오 인승 모델이지만 삼 열로 드나들기 편하도록 시트를 들어 올려주는 기능도 갖췄습니다. 뒷좌석도 좌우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트렁크 공간은 매우 넓죠? 뒷좌석을 폴딩하고 넓은 면적의 panoramic roof까지 개방하면 시각적으로 더 넓게 느껴집니다. 잠시 큐 세븐이 들려주는 감성 측면의 소리를 들어볼까요?
문이 꽤 무겁고 잘 닫히지 않았습니다. 여성 소비자라면 힘이 많이 들어가서 불편할 수 있겠네요. 국내 소비자들이 중시하는 액티브 세이프티 구성은 취약합니다. 사실상 없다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전방추돌 경고나 차선 이탈 경고와 같은 기능이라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큐 세븐은 시기적으로 늦은 감이 있지만 순수하게 차량 자체의 경쟁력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아우디 Q 세븐 사십오 TFSI 콰트로 모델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잠시 자세 제어 장치를 네, 해제를 시켰고요. 한번 눌러주면 오프로드 모드로 변경이 되고, 네, 계속 누르고 있으면 이 자세 제어 장치가 꺼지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속 페달을 밟고 차가 달려나갈 때, 음, 네, 가속을 이어가고 있을 때 엔진 사운드도 제법 괜찮은 편인데요. 뭐 어찌 보면 이제 이 리터 직분사 터보 엔진 사운드, 이것이 이제 익숙하다 보니까 이것 자체가 뭐 상당히 부담 없이 다가오는 뭐 이런 것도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뭐 회전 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큰 아쉬움이 없기도 하고요. 자, 큐 세븐에 장착된 엔진은 네, 이 점 영 리터 배기량으로 이백오십이 마력을 낼 수 있고 최대 토크 삼십칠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엔진 제원상 어떤 이런 성능으로 보면 사실 최고 수준은 아니죠. 이미 사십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넘어서는 그런 이 리터급 엔진도 많고, 어, 출력 자체도 고성능 모델이 아니지만 네, 이백오십 마력 이상을 상-, 상회하는 그런 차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와 같이 중량감 있는 어, 큰 차체를 가진 에스유브이의 이 리터 엔진, 과연 이 차가 달릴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저희 역시도 이 리터 엔진에 이 덩치, 거기에 사륜구동 시스템, 이 차가 과연 달릴 수 있겠어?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달리게 하겠죠, 당연히 파는 차니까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이 저속을 비롯해서 가속, 고속 여러 가지 환경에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음, 자, 여기서 잠시 가속 성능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실 저희가 마음속으로 예상했었던 발진 가속 시간은 정말 잘 나오면 구 초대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이구, 이것이 웬걸? 네, 팔 초대 미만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그것도 충분히 넓은, 네, 이백오십오 밀리미터급 너비를 가진 타이어를 채용하고도 이와 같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저희가 테스트했었던 대중 브랜드의, 예, 이 대형급 에스유브이들 한번 성능을 비교해 볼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혼다 파일럿을 제외하고는 이 큐 세븐이 상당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들 모두가 대배기량 자연흡기 엔진을 갖고 있는데 현재 downsizing 이 리터 엔진을 가지고 이만큼의 성능을 보여준다는 점, 확실히 효율성 부분에서는 아우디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또한 이것이 순간적으로 혹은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고 있을 때만 이와 같은 성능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영역에서 또한 최소한의 터보렉을 바탕으로 힘을 만들어주는 만큼, 네, 실제 아우디 큐 세븐 소비자분들 뭐 얘기를 안 한다면 아마도 삼 리터급 엔진이 들어갔다고 믿으실 분도 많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어, 과거에 저희가 테스트했었던 이 티디아이 버전보다도 더 만족감이 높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네, 여기서 잠시 두 대의 가속 성능을 비교해 볼까요? 수치적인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어, 현재 이 가솔린 터보 모델 토크가 안정적으로 펼쳐집니다. 반면 디젤 모델은 대부분 토크가 훅 하고 올라오죠. 근데 이 토크가 올라오는 토크가 큰 만큼 그 기복이 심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약간의 승차감 저하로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그 때문에 가솔린 엔진이 승차감이 더 좋다는 얘기를 듣는 것인데, 네, 저는 이 리터 터보 모델에 대해서, 어, 조금 더 네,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음, 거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 네, 팁트로닉이라고 불렀는데 이 변속기의 성능도 충분히 쓸만한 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만족도가 상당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수동 모드에서 이렇게 다룰 때 네, 알피엠을 보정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 어, 의외로 뭐 다이나믹한 그런 느낌도 주기 때문에 이 차의 소비자분들, 이 연령대가 뭐 사실 좀 내려오더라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네, 그런 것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스티어링 휠을 조작할 때, 어, 이때의 느낌. 과거에는 이제 이백팔십오 밀리미터급 타이어를 채용했지만 타이어 자체의 성능이 그렇게 에, 뛰어나지 못하다 보니까 너비 대비 퍼포먼스가 상당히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네 바퀴 모두 이백오십오 밀리미터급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의 에, 듀얼러 에이치피 스포트라는 모델인데 이 에스유브이 라인에서는 본격적인 스포츠 타이어로 통합니다. 과거에 이제 스포츠카나 스포츠 세단에 쓰였었던 이 포텐자 알이 공오공 이것을 가지고 에스유브이로 튜닝한 것이 바로 이 듀얼러 에이치피 스포트 시리즈인데요. 적어도, 어, 이와 같은 어떤 성능을 잘 계승한 덕분에 네, 충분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공오공 시리즈는 예전에 이제 엔초 페라리의 오이 타이어로 들어가면서 유명해진 모델이기도 하고요. 대형급 에스유브이긴 하지만 뭐 타이어나 서스펜션이 만드는 그런 적당한 성능, 어, 특히 코너링 때도 잘 지지를 하는 만큼 성능으로 이 차를 바라보는 경우에도 아쉬움은 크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횡으로 버티는 것도 잘 버티고 핸들링도 네, 이 정도면 충분히, 어, 좋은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무엇보다 승차감이라는 부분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과거에 테스트했던 모델은 에어 서스펜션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뭐 지상고 조절을 비롯한 여러 가지 모드를 제공했었죠. 하지만 현재는 기본 이 서스펜션이 매칭되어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앞서 성능 부분에서도 만족을 한다고 했는데 이 승차감 확실히 대중 에스유브이들과 다른 그런 고급화된 느낌이 나와서 좋은데요. 이와 같은 승차감은 단순히 서스펜션 튜닝뿐만 아니라 차체를 비롯한 여러 가지 것들이 만들어내는, 예, 최종적인 결과물인데, 어, 분명히 아우디, 뭐 최근에 이제 브랜드 인지도가 살짝 좀 주춤하죠. 뭐 비엠더블유도 화재 사건 이후로 이제 이 두 브랜드의 이미지가 상당히 좀 타격을 많이 받은 상태인데, 적어도 차를 만드는 기술 또한 고급화된 느낌을 보여주는 측면에 있어서는 예, 적어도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우디 큐 세븐 제동 성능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아쉽게도 현재 모델이 이제, 어, 길들이기가, 브레이크 길들이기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삼십구 미터 후반에서 사십 미터대를 꾸준하게 보여주었는데요. 음, 저희가 과거에 테스트했었던 이 티디아이 모델의 것을 잠깐 한번 볼까요?
네, 이를 감안해서 바라본다면 뭐 현재도 이 캘리퍼, 네, 멀티피스톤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힘을 내고 있는데 제 성능만 나와준다면 삼십 미터대 중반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뭐 적어도 티디아이 정도의 수준은 보여줄 것 같은데요. 브레이크 페달을 조작할 때 이때도 초반부터 후반까지 일정한 힘으로 이 캘리퍼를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제어에서 얻는, 이 조작에서 얻는 만족감도 충분하고, 네, 확실히, 어, 최근에 탔었던 이 대중 에스유브이들과 조금은 다른 그런 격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이 차가 나온 지 좀 됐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 패널 조금 작아 보이죠? 네, 스마트폰보다 조금 큰, 타블렛보다 작은 이런 정도의 사이즈인데 향후에 저런 부분을 조금 더 시원스럽게 포장해 줄 수 있다면 이 아우디 상급 모델로서 보여주는 그런 가치가 더 커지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아우디 큐 세븐 주행 연비도 알아볼까요? 아무래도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 무게가 제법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연비 자체가 와 하는 수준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차로 접근하시는 소비자분들께서 대부분 이제 어느 정도의 예상값을 갖고 접근을 하시기 때문에 뭐 공인연비도 그렇겠죠. 이런 점들을 바라본다면 뭐 수긍할 정도의 수준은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그래도 크루징 때 연비가 이 정도라면 네, 분명히 타협할 만한 수준은 됩니다. 네, 아우디 큐 세븐. 어, 확실히 이제 마음에 드는 것이 이제 승차감, 또한 이제 조작 계통을 통한 이 감각적 요소인데, 확실히 감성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뭐 사실 이제 이 차가 나오긴 좀 오래되긴 했지만 이 실내 분위기도 사실 아우디가 실내 이 인테리어를 정말 잘하는 브랜드인 만큼 지금 봐도 뭐 이렇게 뭐 촌스럽다거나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어, 다만 이제 디스플레이 사이즈 정도만 키워주면 될 것 같고, 어, 어찌 보면 이제 과거에 이 티디아이 모델만 비싸게 내놓을 것이 아니라 현재처럼 조금 알짜 모델을 빨리 내놨다면 이 아우디의 성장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다만 아쉬움이 이 차 이미 변경된 모델 <laughs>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아우디 코리아도 이 차를 내놓고 나서, 어, 빠르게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첫 달에는 또 몇백만 원, 그 다음 달에는 또 추가로 한 육백만 원 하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뿔이 났는데요. 자, 아우디 코리아 지금 파는 차도 몇 대 없으니까 이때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비엠더블유 지금 차는 막 이렇게 여기저기 널려 있는데 일단은 비싸게 부르고 할인 안 해주면은 안 살 것 같으니까 비싸게 부르고 또 할인 치고, 이런 이미지 때문에 차가 오히려 더 안 팔리고 이미지는 계속 바닥으로 가고 있죠. 프리미엄 브랜드 가운데 사실은 가장 가치가 낮은 것이 지금의 비엠더블유인데 아우디 얼마나 좋습니까? 파는 차 몇 대 없을 때 이때부터 정직한 가격 정책으로 들어가면 소비자분들 분명히 만족할 수 있겠죠. 애초에 큐 세븐 이런, 이런저런 상황을 놓고 네, 육천만 원대로 접근을 했다면 와, 정직한 아우디, 최고의 가성비, 야, 아우디가 달라졌구나. 그러면서도 중고차 방어 할인도 해줄 필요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아우디 코리아가 상품 기획을 비롯해서 파이낸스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좋겠네요. 이와 같은 형태로 계속적으로 할인으로 치고 빠지고 이렇게 가다 보면 소비자도 지치고 딜러도 지치고 코리아 너희들 빼고 다 지칩니다. 네, 좋지 않죠? 지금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큐 세븐의 정숙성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뭐 아이들 정숙성이 완전 최고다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스포츠 타이어를 끼운 상태에서 이 정도의 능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분명히 장점으로 기록될 수 있겠네요. 네, 오늘 만난 아우디 큐 세븐. 자, 다시 한번 음, 네, 알피엠이 육천칠백을 전후하는 시점에서 바뀌면서 어떤 그 달리는 맛에 대해서도 제법 잘 느낌을 살려서 좋습니다. 뭐 가격 정책 부분이 다소 조금 애매하긴 했지만 이를 제외한 순수 상품성, 적어도 큐 세븐에 대해서 어, 이 구입하신 소비자분들께서 야, 내가 뭔가 좀 놓쳤구나 이런 마음은 들지 않으실 것 같네요. 향후에 아우디 코리아가 가격만 조금 잘 제시를 해준다면 뭐 페이스리프트 모델 나오겠죠? 네, 이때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우디 큐 세븐 여전히 충분히 가치 있는 고급 에스유브이, 큰 덩치를 갖고 있는 에스유브이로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하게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어, 생각 외로 뭐 통풍 시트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 만족스러운 차였죠. 아참, 내비게이션 빼고요. 내비게이션은 뭐 독일 브랜드들 다 잘하시니까, 네, 그거 빼고 나머지 부분 정말 아, 좋은 구성을 갖고 있는 성능까지요. 네, 아우디 큐 세븐 네, 사십오 TFSI 콰트로를 만나봤습니다.